체류허가 수수료입니다. 즉 출입국에 들어가는 비용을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유학생이 체류 자격 외 활동을 할 경우에는, 알바를 한다 할 경우는 체류, 체류 자격 외 활동 비용이 인지 때 십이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나인 같은 경우는 일 년에서 삼 년 사용자하고 근로자가 체류, 어, 근로계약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일 년 체류기간을 만약에, 어, 일 년 단위로 계약서를 맺었다라면은 일 년 끝나면은 다른 회사로 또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 근무처 변경을 하는데 그때는 십이만 원 들어갑니다. 자격 부여는 대부분 이제 한국에서 출생한 자녀들 같은 경우는 등록증을 만드는 비용은 전부 다 똑같이 삼만 원입니다. 삼만 원이고 인지 때는 팔만 원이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에 한국 사람과 그 결혼한 국민의 배우자 같은 경우는 그 오십 퍼센트의 사만 원이 들어가고 체류 자격 변경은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영주권 체류 자격 변경하는 경우는 이십만 원, 국적 신청하는 경우는 삼십만 원 비용이 들어가고 기간 연장은 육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국민의 배우자 또 연장할 경우에는 그 오십 퍼센트의 삼만 원이 들어가는 거, 각종 증명 발급하는 거는 이천 원입니다. 그래서 주로, 어, 많이 하는 것이 변경, 그 다음에 연장 이 업무는 요런 그 인지 때, 어, 그 다음에 등록 비용은 반드시 숙지를 하고 있어서 외국인이 사무실에 와서 뭐 연장해달라, 변경해달라 할 때 이 금액을 명확히 알고 있어야만 나중에 문제가 안 되는데, 처음에는 몰라서 뭐 삼만 원 달라 그랬다가 나중에 보니까 육만 원에서 추가 달라 그러면은 거기서 약간의 그 서류를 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. 출입국에 들어가는 이제 수수료입니다. 수수료인데 등록을 하지 않는 사람을 도대체 어떻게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판단합니다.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 와서 상담을 할 때 여권과 등록증을 요구를 합니다. 그런데 등록증이 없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등록을 하려고 온 사람이구나. 그렇다 하면은 그 비자나, 비자면이나 또는, 어, 비자 관련해서 달라가 요구하면은 예를 들어서 에이치 투입니다. 에이치 투 같은 경우는 여기 칠 같은 경우는 재입국자, 에이치 투 오라고 명기된 사람은 한국에 처음 나온 사람입니다. 에이치 투로서. 만약에 이제 이 에이치 투 칠인데 보면 일 년입니다.
그러면은 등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에이치 투는 삼 년까지 부여해 주는데, 예를 들어서 일 년만 한다 그러면은 등록 비용 삼만 원, 택배 비용까지 하면 삼만 사천 원을 요구하면 되는 것이고, 만약에 에이치 투 칠 같이 재입국자는 삼 년까지 부여된다면은 등록 비용 삼만 원 플러스 연장 비용 육만 원에서 구만 원을 받으면 된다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구만 원 받더라도, 어, 에이치 투는 건강검진을 해서 그 결과를 보고 병이 있는 경우는 치료 목적으로 삼 년을 부여해 주지 않고 일 년만 부여를 해 줍니다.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같은 경우는 한국에 처음 나온 사람은 반드시 기초법 교육을 받아야 되고 한국에서, 그 다음에 한국어 능력시험 결과를 제출해야 되는데, 현재는, 어, 중국에서 코로나 현상으로 중국에서 이 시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비자를 발급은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등록을 삼 년 신청하더라도 삼 년을 부여해 주지 않고, 만약에 육만 원은 만약 일 년만 부여해 준다면은 이 육만 원 다시 반려를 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 에프 사입니다. 에프 사는 보면은 이 년으로 돼 있습니다. 이 년 돼 있기 때문에 이건 등록 업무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삼만 원만 지출하면 되고, 삼만, 삼 년이라고 돼 있지만은 만약에 에프 사도 에이치 투와 같이 한국어 능력 시험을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일 년만 부여해 줍니다. 그래서 등록증을 받고 일 년 안에 한국어 능력 시험 관련해서 서류를 제출하면은 다음부터는 또 삼 년 단위로 계속 연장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어 능력 시험 입증 서류는 씨 삼십팔, 요건 동포들한테 주어지는 체류 자격, 씨 삼십구는 조선족이 아닌, 어, 중국 그 한족들한테 부여해주는 체류 자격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에이치 투, 에프 사는 반드시 이 세 개 체류 자격에 대해서는 한국어 입증 서류를 제출해야만 정상적인 체류 기간을 부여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에프 원 같은 경우는 구십 일짜리가 있고 일 년짜리가 있습니다. 구십 일은 한국에 장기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등록하면서 플러스 연장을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만 원, 삼만 원 플러스 육만 원에서 구만 원이 되고, 에프 원인데 일 년 같으면은 장기적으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삼만 원만 지출하면 되겠습니다.
다음에는 이나인입니다. 이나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삼 년이 부여됩니다. 체류기간이. 이런 경우는 그냥 삼만 원만 등록 비용만 납부하면은 삼 년을 부여해주고 있고, 씨 쓰리 팔은 보면은 구십 일입니다. 구십 일은 장기 체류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체류 자격으로 변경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, 어, 에프 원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, 또는 에이치 투로 한국에 와서 원래 비자는 에이치 투는 중국에서 다 주지만은 사회통합 시험 쳐서 그 관련 서류를 갖추면 또 에이치 투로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또는 자격증을 취득해서 에프 사로 변경하기 때문에 등록비용 삼만 원 플러스 변경 업무기 때문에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